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인간 축음기 신미래라고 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오늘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창원시에 처음 와봤는데요. 조금 멀기는 했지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룰루랄라 즐겁게 세 시간 동안 타고 왔답니다. 네, 이렇게 이천 년대부터 시작해온 마산 국화축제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. 오늘 에너지를 열심히 써서 제가 멋지게 노래하고 갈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바로 제 노래인 신미래의 째깍째깍이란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. 귀엽고 발랄한 곡이니까 박수 많이 쳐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방금 들려드린 곡 신미래의 째깍째깍이란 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신 곡 오빠는 총각쟁이란 곡 아시죠? 네, 오빠는 총각쟁이란 곡을 막내 여동생처럼 귀여운 척 하면서 불러볼 거예요. 여러분 귀여운 척 해도 괜찮겠죠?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앵콜 나온 건가요? 아, 앵콜 해주신 거예요? 아, 제가 앵콜이 나올 줄 모르고 사실 어제부터 연습했거든요. 앵콜곡을. <laughs> 앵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마지막 노래로 이별의 부산정거장이란 노래 불러드리면서 저는 물러가 보겠습니다. 신미래 많이 사랑해주세요.